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생명이요 능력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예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아멘. 온 우주 만물의 모든 곳과 모든 때는 주님 앞에서 가려지거나 숨겨질 것 없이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때에 계시는 주님 앞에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물론일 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까지도 다 드러납니다. 나아가 사람의 마음보다 더욱 깊은 곳에 있다고 여겨지는 사망과 파멸까지도 주님은 훤히 꿰뚫어 보십니다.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고 또 악인과 악인의 악행과 의인의 선행 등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모든 것을 빠짐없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분이 모르는 것은 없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나오듯이 신자나 불신자 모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악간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스올이라고 나옵니다. 이 사망이라는 뜻인데 히브리어 스올은 죽은 자들이 들어가 머무는 흑암의 지하 세계인 무덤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스올.
히브리어 아바돈은 파멸이란 뜻입니다. 그런 스올보다 더욱 깊은 곳에 있다고 여겨지는 영원한 죽음의 세계를 아바돈이라고 그렇게 구약의 성도들은 불렀습니다. 신약에서는 이 파멸이 지옥의 가장 깊은 곳을 가리키는 무저갱으로 밑바닥이 없는 영원한 형벌의 장소인 구렁텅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누가복음과 계시록에 이 단어가 번역이 되었습니다. 지혜자는 거만한 자들의 특징 중 한 가지를 언급을 합니다. 그들은 자기 잘못을 책망하는 사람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만한 자는 교만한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업신여기는 자를 뜻합니다. 이런 이들은 의롭고 지혜로운 말과 행동을 쓸데없는 짓거리로 여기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과 그 관련된 강의나 가르침을 비웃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교만이 가득 차서 다른 사람의 충고나 책망 따위는 우습게 여김으로 마음속에 그것을 받아들일 공간이 없습니다. 결국 교만한 자는 자아도취와 어리석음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망하게 됩니다. 간혹 세상에서도 그렇고 심지어 성도들도 누가 어떤 얘기를 하거나 잔소리를 하면 어, 설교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선포되어지고 가르쳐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 말씀을 함부로 다루는, 예, 가벼이 여기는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런 표현을 써서 안 됩니다. 모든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통해서 전해지는 메시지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물론 타락한 경우도 있고 왜곡된 메시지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설교와 말씀이 가르쳐지는 그 메시지를 또 성경을 가벼이 여기고 함부로 하는 표현은 우리 성도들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표현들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얼굴에 드러난다고 십삼 절에 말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의 빛으로 드러나고 근심의 마음은 심령의 상함으로 얼굴에 어둡게 드러납니다.
분별력을 가진 지혜자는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지만 어리석고 미련한 자는 입으로 죄악된 말들을 하며 즐거워합니다. 고통받는 자는 삶의 모든 날들이 괴롭습니다. 하루가 꼭 천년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그러나 마음에 기쁨이 있는 사람은 매일이 즐거운 잔칫날과 같습니다. 이 또한 여러분의 선택의 몫일 겁니다. 사람의 마음은 얼굴에 드러나고 지혜 없는 자들은 지혜자에게 가지도 않고 지혜자의 말과 그리고 조언을 귀담아 듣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로 서서 파멸과 스올, 사망에 이르지 않고 기쁨과 구원의 자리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건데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의 영을 부어주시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구체적인 이 지침을 잠언을 통해 성경 전체를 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쫓아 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우리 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까? 그 음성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여러분의 영혼을 영혼에 강렬하게 찍어내린 그 말씀, 그 문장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묵상하십시오. 읊조리십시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영을 새롭게 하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새겨진 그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어리석은 자처럼 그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리의 자리에 지혜자에게 나아가지 아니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싹한 마귀 사단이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공격할 때에 그것을 너끈히 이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